2022년 10월 26일 예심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오늘 주기적으로 오시는 분이 치료 도중에 자신이 있었던 아픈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들어주었고 그분이 끝에 마무리하신 단어는 마치 요즘 내가 고민하던 문제의 해답이었습니다. 다 이유가 있겠지요? 라고 그분은 이 말로 마무리하는 것이었다. 오히려 그분이 마음을 털어놓으려고 했던 것이 내가 문제 해결의 답을 찾은 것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제 마음을 아셨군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축복을 위한 만남과 죄를 위한 만남 속에 살고 있다. 주님, 영안을 열어주셔서 어리석은 판단이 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매일을 성실히 살아 영의 언어를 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